팔월 일일 일요일 배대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헉, 슈바 슈바, 첫 콜 픽업 가다 사고 날 뻔했습니다. 비둘기와의 안 좋은 추억이 아직 트라우마로 남아있어 깜놀랐습니다. 이 년 전 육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중 비둘기가 갑자기 달라들어 좌측 백미러와 충돌하여 백미러 파손되고 비둘기는 잠시 기절했다가 도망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 비둘기만 보면 무서워서 제가 피해 다닌답니다. 그 당시 슬립할 뻔하고 한 시간 동안 일도 못하고 놀란 가슴 달래느라 줄담배 피웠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됩니다. 픽업지 도착했습니다. 아직 조리가 안 되어서 담배 한 대 피우며 기다립니다. 메뉴가 같은 게 있어서 먼저 가져가라 하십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콜 하나 더 엮어줍니다. 아자아자. 오늘 시작이 좋습니다. 픽업지도 바로 근처입니다. 음식 픽업했습니다. 얼른 배달하고 오겠습니다. 고객님께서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고객 요청사항 문 앞에 두고 문자 주세요. 음료 픽업했습니다. 배달지로 얼른 이동해 보겠습니다. 배달 완료했습니다. 떡볶이 픽업했습니다. 배달도 완료했습니다. 콜이 없어서 담배 한 대 피웁니다. 이런 젠장, 오늘도 캔슬되는 콜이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더위를 많이 먹었나 봅니다. 자장면 픽업했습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요기요 우천수당 안 줍니다. 슈바 슈바. 일 픽 더 엮어줍니다. 그리고 금일 열정 프로모션 있었네요. 아자아자. 요기요 렌탈바이크 한 대 대기 중입니다. 설마 조리지연은 아니겠지요. 다행히 음식 금방 나왔습니다. 얼른 얼른 배달하고 오겠습니다.
비가 제법 많이 내립니다. 요기요 우천수당 안 줍니다. 슈바 슈바. 비 맞고 일하는데 줄 건 빨리 줘야지. 요기요 뜸을 들여도 너무 느리입니다. 액션캠 렌즈 닦아가면서 달립니다. 고객 요청사항 문 앞에 두고 문자 주세요. 이픽 받았습니다. 아자아자. 음식 픽업하는 대로 언능언능 배달하고 오겠습니다. 우쉬, 비가 더 많이 내립니다. 요기요 끝까지 우천수당 안 주려는 모양입니다. 업무 종료하고 싶었지만 기냥합니다. 요기요 관계자분들 이 영상 보신다면 우천수당 기준을 다시 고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건 좀 아닌 듯 싶네요. 헉, 엘베가 없습니다. 기냥 뛰어 올라갑니다. 슈바. 일 픽을 더 줍니다. 에이아이가 저를 사랑하나 봅니다. 아자아자 아자아자. 근디 우천수당 아직도 소식이 없습니다. 이건 진짜 아니다. 아싸라, 드디어 우천수당 알림 옵니다. 다음 콜부턴 적용되겠네요. 음식도 픽업했습니다. 안전하게 언능 배달하고 오겠습니다. 스피드하게 배달 끝냈습니다. 울검둥이 비피에서 세웠습니다. 검둥아 언능 갔다 올게. 조금만 쉬고 있어. 고객 요청사항 문 앞에 두고 문자 주세요. 울검둥이 자고 있는데 어떠할까요? 좀 쉬었다 할까요? 검둥이가 부르네요. 언능 언능 배달 가자고요. 요기요 마무리하고 배민 켰습니다. 기냥 들어가기가 아쉽네요. 비가 오는 날엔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끝까지 안전운전요.
경희대에서 동선동 가는 콜 만 백 원짜리 출발해 보겠습니다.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비가 옵니다. 그냥 집에 들어갈 걸 후회가 됩니다. 고객 요청사항 문 앞에 두고 문자 주세요. 집 방향 쪽으로 가는 콜이 있어서 잡았습니다. 오천구백 원짜리 콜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배달 끝냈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게 아무 일 없이 마무리했습니다. 마무리해보겠습니다. 팔월 일일 일요일 요기요 익스프레스 아홉 시간 스물일곱 분 근무 총 삼십육 건 이십만 칠천 원 열정 프로모션 삼만 원 퀘스트 보너스 삼만 육천 원 이십칠만 삼천 원 벌었습니다. 배민 서른일곱 분 근무 총 이 건 만 육천 원 벌었습니다.